된 것 같아요. 3, 4개월.
그 정도.
네. 너무 뽀글하게 하지 마세요.
안 해요, 이제는. 이젠 다시 안 해요.
근데 엄청 뽀글하게 해가지고.
아, 그거는
아, 곱슬머리 해가지고. 그치? 이렇게 발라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이 파지를 이렇게. 그렇지. 얘가 이렇게.
뾰로로 왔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마누님들. 이번 스타일은 뽀글뽀글 빠글빠글 스타일. 뽀글 사모님 머리 세련된 사모님으로 변신하기. 뽀글머리는 실탄께 심폐소생술 보브컷 파마 시작하겠습니다. 모델 고객 왈 선상님, 지는 머리 한번 봐줘 봐봐요. 이 머리 왜 이렇게 허벌나게 뽀글거리는지 모르겠단께. 이게 무슨 파마란께. 모델 고객님, 컬이 많이 들어간 건 맞습니다. 히피퍼머 하신 거 맞나요? 선상님, 제가 히피펌 하는 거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모델 고객님, 히피펌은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선상님, 그러면요, 저 지저분한 느낌 진짜 싫거든요. 근데 히피펌 했다면 너무 싫어요. 뽀글거리고 뻗치고 뒤집어지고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단께요, 선상님. 아, 모델 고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지금 스타일 원하신 거 아니신가요? 선상님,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된단께요. 손질도 겁나게 안 되고 길거리를 걸어다니 보면 머리가 엄청 튄다니까요. 너무 튀겨놓은 거 아닌가요, 선상님? 그러면 맞는 것 같습니다. 조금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괜찮겠죠? 모델 고객님이 불편하시면 너무 컬이 많이 나온 스타일입니다. 헐, 선상님, 그러면 어깨 좀 해줘 봐봐요. 모델 고객님, 그러면 전혀 손질을 못하는 건가요? 선상님, 당연하다니까요. 도저히 못하겠다니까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왔잖아요. 그럼 감당이 안 되는 머리 심폐소생술 보브컷 파마 포인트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지금 둥근둥근한 느낌이기 때문에 귀여운 느낌은 있지만 세련된 느낌이 없습니다. 세련된 보브컷으로 두상을 보완하고 모량을 정리해서 세련된 느낌으로.
두 번째는 뽀글뽀글 빠글빠글 파마 머리를 스트레이트하게 자연스럽게 연출하겠습니다. 모발의 웨이브와 손상도를 고려해서 스트레이트로 진행. 전체 스트레이트보다는 보완 수정 펌으로 하겠습니다. 마누님들 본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알 수 있죠. 세 번째는 질감 처리를 활용해서 네이프 부분의 숱이 연락에 많습니다. 그리고 뒤틀어져 있고요. 모량의 많고 적음이 두상 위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정리해 주세요. 네 번째는 손질 방법인데요. 뿌리에서 자란 부분이 생머리이기 때문에 볼륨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파마한 지가 2달에서 3달 정도 됐기 때문에 끝쪽에 웨이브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 부분 수정펌이기 때문에 퍼머가 끝난 후에 찍찍이를 마는 게 좋겠죠. 찍찍이 마는 법도 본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자, 너무 뽀글거려서 열나 뽀글거려서 손질이 불편한 사모님 머리, 세련된 사모님 스타일로 예쁜 머리로 심폐소생술 보브컷 파마 시작하겠습니다. 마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누르시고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다니까요. 자자, 시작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그러니까 잠깐만요.
뒤가 자르셨어요?
아니요. 이게 옛날에 잘못 미용실 잘못 이상하게 잘라서 좀 기른 거예요, 내가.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응.
좀 뒤에 길이는 많이 안 자르실 거죠?
아, 내가 좀 봐서 좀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전개 잘라주고.
네.
예, 예, 예.
네네네네. 들뜬 거 없어. 지금 잘라드릴게요.
응. 저,
길이는요? 짧은 거 싫으시잖아요. 그죠?
그냥 좀 이쁘면 돼.
네네네. 이쁘게 잘라드릴게요.
진짜 그럴 거예요. 요즘에는 한 2시간 공부해.
숱이 많아가지고 좀 걷어내는. 근데 얘는 자르면 안 돼요. 얘만 숱이 걷어내요.
이 머리 자르기 힘들다 그래서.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아무나 자르면 안 되는 머리를 해요.
그래요? 잘 자른데 그래서 내가 안 잘랐어요.
네, 잘했어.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골라지잖아요. 그죠? 들뜨고 제비추리도 있고 머리도 들떠가지고 옆에는 덮어야 되고 제비추리는 잘라야 되고.
응, 맞아요. 하여튼 알아서 이쁘면 저기 <laughs> 무슨 뭐
네, 예쁘게 잘라드릴게요. 아, 젊으세요.
저 나가서
<laughs>
진짜 아, 사모님. 또 줄넘기도 다녀서 너무나
네, 맞아요. 더워가지고. 제비 처리는 괜찮은데 얘를 너무 짧게 자르면 굳어가지고 안 돼. 얘는 어차피 라인 정리할 거니까.
Nape 부분은 diagonal section으로 보브컷을 진행을 하는데요. Nape 부분에 숱이 많고 제비초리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넓어 보이는 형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커트할 때에는 사선 섹션에서 각도를 너무 증가시킬 경우에는 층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더 지저분한 느낌이 연출될 수가 있습니다. 수직 직각을 활용해서 각도는 너무 up시킨 느낌보다는 다운시킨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모발의 들뜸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겠죠.
이게 안 되니까.
내가 머리가 이상해.
예, 이상해요, 많이요.
어.
예쁘게 예뻐질 것 같아요.
응.
이거 잘라드릴게요.
이거 내가 못 잘라서 지금 얘가
사이드 부분의 라인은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불규칙 라인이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라인들은 깨끗한 라인으로 만들어 주시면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지요.
머리가 이상해니 옷을 아무리 이쁘게
라인을
맞아요, 맞아요.
잘해도 안 돼요.
깨끗이 활용해라.
아, 좋아.
아니, 뒤에 연결도 잘 안 돼 있고 스타일이 없으세요.
맞아.
연결 다 시켜놨어요.
라인을 정리했다면 버티컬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고요. 앞쪽 라인도 불규칙하기 때문에 앞쪽으로 당겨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펌한 지가 한 4개월 된 것 같아요. 3, 4개월.
그 정도.
예. 너무 뽀글하게 하지 마세요.
안 해요, 이제는. 이젠 다시 안 해요.
근데 엄청 뽀글하게 해가지고.
아, 그거는 앞에 머리가 없다 그래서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그거.
그니까. 싱싱?
아니, 그걸 했, 미용실에서 그거 또 해라가 또, 몰라요, 나는 또.
뿌리 볼륨 낳는 거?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이거 너무, 너무 뽀글뽀글.
그래서 또 건조했는데 또 안 이뻐. 그래서 아우, 막 어떻게 할지 몰라요.
제가 여기를 좀 풀어드릴게요, 이거를.
예.
예. 시간 되시죠?
최대한 좀 빨리.
금방 풀려요, 금방 풀려요. 자, 더.
뽀글뽀글한 느낌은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없습니다. 손질을 잘하면 좋겠지만 손질을 못하기 때문에 스트레이트.
좀 전에 외할머니도 여기서 자른 건데 너무 이뻐갖고 물어봤어. 이 여기서 잘랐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말 안 듣게 생겼어.
아니 근데 많아요. 이렇게 생긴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어.
많아요.
예, 고객만 그런 게 아니고.
근데 미용실 가면 내가 이런 거 처음 물어본다 그래서 내가 막.
여기는 좀 펴드릴게요, 이모님. 너무 뽀글해가지고 지금 파마 당장 못하니까.
네. 응.
예.
나 저 이제 파마 안 해.
예.
파마하면 나이 들어 보여.
<laughs> 맞아요. 너무 강해요, 지금.
응.
이렇게 많아서.
응.
그 한국 언니들이 알려줘갖고 세 군데 전화번호 받아놨어.
아, <laughs>
네, 감이 못 가서 내 머리가 너무 이상하다. 그래서 바로 잘랐지.
여기서 하세요. 원장님 머리 잘하세요.
네, 예. 해놓고는 안 가고 해놓고는 안 가고 근데 잘못 자를까 봐.
좀 살짝만 그냥 다듬어 드리긴 할게요.
응, 응. 예, 예, 예. 이마 가리는 거 싫어서.
아, 맞아요. 이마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마 예쁘시네.
이마 가리면 돈 안 들어오는데 이래서.
맞아요, 맞아요.
돈도 없어요.
네?
돈도 없어요.
<laughs> 아니, 아니.
페이스 라인과 앞머리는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컬링이 너무 많습니다. 지저분한 느낌이 들 수가 있죠. 라인을 연결 후에 앞부분도 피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이미지를 위해서.
시골이 시험에서 다 있어.
등을 잘 못하죠.
사이드 부분은 코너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코너가 발생될
예.
그러니까 파마 안 하신다니까.
경우
이제 파마 다시 안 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니까 안 그러면 그래서 파마를 해.
부푼 현상이 일어나고 얼굴이 커 보이는 느낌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코너를
그래서 밑으로 머리.
네.
알지?
제거하라.
네.
여기만 해주면 돼. 여긴 지금 괜찮아.
네.
뒤에는 파마 없죠?
아니 그래도 예쁘게 되어 있어. 여기보다 나아요. 아, 곱슬머리여가지고 그치? 이렇게 발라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내 파지를 이렇게 대. 알았지?
네.
얘만 이렇게. 알았지? 이렇게만 해줘.
어.
하나. 근데 끝에만 잡으면 돼. 끝에만. 이 안쪽은 필요 없어요.
이거 맞네요. 원장님 말이 한 3, 4개월 됐어요.
그래 이거 지금 너무 안 예뻐가지고.
맞아요. 전체는 한 그 정도 되고 여기만 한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아요?
<laughs> 이렇게만 해줘.
<laughs>
알았지?
네.
해봐.
돼요?
거기도 해야지. 다 해. 거기도 해야지.
돼요?
어?
어.
어, 거기 사이즈 다 해야지.
네.
안 예쁘잖아. 지저분하게.
음.
여기 염색도 해줘요? 여기.
<laughs> 맞아요.
염색도 해요.
이렇게 해서 파지 대고, 그렇지. 밑에 파지 깔고, 위에다 빗질 한번 싹 해서
음. 음.
싱이 자라나온 건지 파마를 세게 한 건지, 파마를 세게 한 것 같아요.
음.
중화하자고 좀 이따 중화 크림, 물로 살짝 해가지고 크림으로 해도 되겠다. 흐르니까 그지? 파지 빼면서.
음.
오케이, 좋았어.
음.
페인트 뿌리고, 그렇지 하고, 오케이.
<laughs>
밑에 거 대고, 이렇게 이렇게 파지를 좀 뻣뻣한 거.
그렇지. 오케이.
음.
잘 되지, 훨씬.
음.
휘적거리는 걸로 하고.
음.
오케이, very good. 좋았어. 10분만 있다가. 갖고 들어. 그렇지. 10분만 있다가 중화해줘. 크림을 하면 될 것 같아. 옳지. 오케이. 좋았어.
이거 저번에 뒤에 요만하게 다 잘랐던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내가 지금 기른 거예요.
네.
응.
아마 삐쭉 섰을 거예요.
응.
네. 살짝만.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리네.
음.
됐어. 밑에.
음.
아직도 얼마 걸려야 돼?
네?
다 하셨어요.
다 끝나가요. 샴푸해야죠, 이제.
응. 아, 애들 때문에.
네, 맞아요.
음.
진작에 알았으면 이거 금방 내가 먼저 2시간 기다리면.
그죠.
금방이에요. 이거 어차피 이거 안 하면 잘라도 안 예쁘니까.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도 뒤는 곱슬 있어도 되는데.
우리 애들이 착해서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응. 난리 난.
드세지가 않아요.
응, 착해, 애들이 둘 다. 엄마하고 아빠가 착해.
음.
네, 맞아요.
응.
다 같이 그냥 하고. 앞머리는 풀어가지고
네.
살짝만. 그냥 그 상태에서 해라, 앞머리. 뒤로 제껴가지고.
뒤로 살짝만 해주세요.
살짝만 대면 티슈 하나만 받쳐줘. 앞으로 내려드려.
풀어서요?
아니, 그냥 이렇게. 됐다. Thank you. 말려줘. 예쁘네. 펼치니까 훨씬 낫다, 그지?
많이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뒤에가 진짜 이건 살려니까 훨씬 낫다, 그지?
예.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잘 됐다. 아까 뒤에 맞아. 내가 다 봤어. 뒤에도 예쁘게 잘 됐어요.
네.
내가 살 것 같아.
그래요?
진짜 젊어졌어요. <laughs> 한번 남았어.
한 번도 안 해.
또 해보세요. 이렇게 몇 개만 마셔.
응.
그냥 이렇게 말기 쉽거든요. 그냥 이렇게 툭툭 말면 되세요. 근데 위에만 말하면
훨씬 낫다 보니.
이 웨이브가 너무 강하면 나이 들어 보여가지고.
네.
미용실 와서 진짜 좋은 데 찾아.
응.
응. 우리 동네에서 찾아보지 않아?
이게 마지막 장미 쪽이
어느 쪽이세요? 중랑이요.
중랑구?
응.
어.
이거
오, 잘 펴졌다.
저도 전철 타면서 머리 이쁜 사람 하면 그냥 쳐다봐요.
아, 것 같아.
응. 응. 금손이다.
금손 맞네.
<laughs>
<laughs> 금손.
맞네, 금손.
그러니까 금손. 여기가 너무 뜨니까 얘는 재비처리했는데 살릴 수 있거든.
네.
맞아.
그럼 다시.
화장실 좀 갔다 올까요?
네네.
네네네.
진짜? 내가 살릴
이쪽엔 안 잘라도 돼요?
어디야? 제가 볼게요.
여기 앞에. 왼쪽.
네, 볼게요. 잠깐만. 라인 정리가 지금 잠깐 이렇게. 그걸 다 계산해서 잘라가지고 안 뜨세요.
응. 응.
그러니까 이렇게 그룹 마시면 얘가 이렇게 볼륨이 살아요.
응. 아.
네, 근데 지금 드라이 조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시죠?
응. 응.
네.
응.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예쁘시죠? 여기에 말고 앞머리 말고 사이드 말고.
아.
어우, 좋다.
어.
좋았어. 예뻐요, 진짜. 얼굴이 화사해졌어요.
응.
네.
뾰로로
<laughs>
이 아가씨가 너무 친절해.
스타일 완성.
네, 맞아요.
이뻐 이뻐 예뻐 와우 스타일.
엄청 친절한 친구예요.
처음으로 봐. 응. 것 같아.
네, 맞아요.
남자친구가 좋아해갖고.
뽀글뽀글 사모님 머리, 세련된 사모님으로 변신. 뽀글머리는 싫어한단께. 심폐소생술 보브컷 펌 완성하였습니다. 많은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